번이요. 에프엑스가 함수의 부정적분이다. 음, 지금 얘를 다시 적분해야 되겠네요. 에프엑스 먼저 구해보자. 얘는 등비급수니까요. 첫 항은 일 집어넣어서 일 나오겠고요. 일 플러스 코사인 x다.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는 걸 적분할 수 없으니까 항을 하나로 만들어야겠어요. 그럼 얘는 코사인 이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요걸 집어넣으면 되겠지. 코사인 x에다가. 그래서 반각 공식 넣어서 이 코사인 이분의 x의 제곱분의 일, 이게 에프엑스다. 자, 그러면 얘는 어 시컨트 제곱 시컨트 제곱 이분의 x 이렇게 나오니까 어 탄젠트 이 탄, 그러니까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x의 제곱이 나오는 거 알아요? 음, 까먹었을지도 모르니까요. 한번 해볼게. 탄젠트 x는 코사인 x분의 사인 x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곱의 관계라고 생각하는 거야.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분의 일이라고. 그렇게 되면 얘 미분해서 코사인 x 코사인 x 이렇게 하나 나오고 또 얘 미분하면 코사인 제곱 x분의 마이너스 사인 x가 나오고 코사인 x를 한 번 더 미분해서 사인 마이너스 사인 x를 곱해주는 거지. 그러면 어떻게 돼? 어, 코사인 제곱 x, 얘는 코사인 제곱 x, 얘는 플러스 사인 제곱 x. 그러므로 코사인 제곱 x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. 그죠? 요거를 그래서 압축해서 공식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야. 탄젠트 x의 미분은 시컨트 제곱 x다. 이렇게 외워두시는 거죠. 생각이 안 나면 이렇게 유도해서 쓰시라고요. 어, 그래서 지금 시컨트 제곱 x니까 얘는 어떻게 돼? 어, 탄젠트 이분의 x를 미분하면 어, 앞에 있는 계수 이분의 일 나오고 어, 시컨트 제곱 이분의 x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. 그래서 원래 에프엑스는 탄젠트 이분의 x 플러스 c 적분상수 붙여줘야겠어요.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에프엑스인데 이분의 파이 값, 함수 값을 하나 주어졌으니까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탄젠트 사분의 파이 플러스 c죠. 사분의 파이가 뭐예요? 사십오 도니까 일이다. 그래서 어, 일 플러스 c는 일 플러스 루트 삼이니까 c는 루트 삼이네요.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탄젠트 이분의 파이, 아, 이분의 파이는 이분의 x죠. 이분의 x 플러스 루트 삼이다. 이번엔 삼분의 파이를 넣어주시는 거죠. f 삼분의 파이는 탄젠트 육분의 파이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된다. 육분의 파이는 삼십 도죠. 삼십 도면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지. 플러스 루트 삼. 그럼 음, 삼분의 루트 삼 플러스 삼 루트 삼 이렇게 하니까 삼분의 사 루트 삼 이런 값이 나옵니다. 네. 뭐 급수 계산한 거에서 반각공식을 이용해서 항을 줄인 거 요거 하나, 반각, 그 다음에 어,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가 된다. 요거 두 개 얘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네.